바로 이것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 그 부흥의 중심부에 서 있습니다. 그 모든 변화의 중심부에 있습니다. 난 이천육백 년 전에 헬라의 철학자였던 헤라클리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동일한 강물에 발을 두 번 담글 수 없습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두 번째 발을 강물에 담궜을 때는 첫 번째 물은 흘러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변화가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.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 변화를 얘기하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지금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국지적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세계적이고 그 변화의 정도가 단순한 변화가 아니고 혁명적이다. 그렇기 때문에 토마스 프리드먼이라고 하는 그 뉴욕타임스의 국제 담당 칼럼니스트 이렇게 막 얘기하고 있습니다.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혁명이다. 그래서 글로벌 레볼루션이다. 이걸 단어를 합쳐서 글로벌루션이다라는 단어를 쓰면서 지금 우리는 글로벌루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